여기 너무 손 잘린단다. 위험해. 아빠 사주세요.
문 열리니까 애기들이 뭐라고 들으셨죠? 와, 1억 5천. 유치원 아이들한테도 경제관념을 확실하게 심어주는.
아빠한테 사달라면 아빠는 그 다음날 안 들어온단다.
집에 가서 그럴 거 아니야. 아빠 나 1억 5천짜리 사봤는데 그거 사줘.
은행 가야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전기차 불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전기차 불나면 도망가야 돼요? 일단 도망가야 되는데 저기 전기차 끄는 거 좀 보여주세요.
엄마.
전기차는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뚫어서 꺼줘야 돼요. 뚫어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뚫어야 돼요. 안 뚫으면 불이 안 꺼져요. 불나면. 많이 무서웠죠? 화장실은 저기에요.